네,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뜻을 같이 하는 국회의원들 여러분과 어, 일단 발의를 했고요. 시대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출판기념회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굉장한 의구심을 가지고 계셨고, 이게 어, 출판기념회에서 현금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이해관계가 일치하다 보니 사실상 언론에서 취재를 하거나 어디서 수사를 하거나 또 제삼자가 뭘 밝히려고 해도 어, 현금이 오고 가는 것은 밝힐 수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김민석 후보자의 어, 수입과 지출이 너무 맞아떨어지지 않다 보니까 우연의 일치로 이번에 밝혀지게 된 것입니다. 실상이 알려진 이상 민주당도 어, 그 정치 자금을 좀 더 투명하게 하자는 데 대한 대의명분에 있어서는 동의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역 지금 민주당 의원들 중에 백십오 분 정도가 출판기념회를 사실상 어, 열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 자체가 다 불법이라고 할 수는 당연히 없겠죠. 하지만 출판기념회를 열어서 그 득과 실, 명과 암을 어, 다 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차 입법 과정에서 논의를 통해서 어, 민주당, 민주당 의원들도 설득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